마스크 잡을게요.
Style, where you go, what you do, all your life. Is a fake or real, that smile. Wanna get some likes, real ta ta all tight. Hide, 네모난 틀에 감춰둔 lies. 흐릿해진 wrong or right. Gonna blow your mind with da da all tight. 거울 속 난 now I'm kinda freaky. 홀린 듯이 뭔가 놓친 new feeling. On my timeline 속에 가둬둔 나 끊임없이 quick swipe new feed, yeah. I'm up the business get the shit. 애써 내 모습 보이지. 나도 몰래 꾸며대는 my life 깊숙이 갇혀버린 frame. 이건 점점 killing me. 날이 갈수록 in the feed 내 자신을 잃어가 more and more. Style, where you go, what you do all your life. Is it fake or real, that smile? Wanna get some likes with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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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tight. Hide, 네모난 틀에 감춰둔 lies. 흐릿해진 wrong or right. Gonna blow your mind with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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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tight. So curious, 화면 속 난 look so gorgeous. 화려한 story victorious. But why am I feeling emptiness? Look at me, look at me, look at me, no attention please. 가득히 채워진 비단엔 없어 real me. 달콤한 audition, follow the temptation. 따라 걸어가 every single day. 이건 점점 killing me. 날이 갈수록 아득히 내 자신을 잃어가 more and more. Style, where you go, what you do all your life. Is it fake or real, that smile? Wanna get some likes with ta ta all tight. Hide, 네모난 틀에 감춰둔 lies. 흐릿해진 wrong or right. Gonna blow your mind with ta ta all tight.
Where you go, what you do all your life. Is a fake or real, that smile. Wanna get some likes with ta ta all tight.
Hide, 이제는 아냐 all the lies. 작은 틀을 벗어나 이 세상을 봐 we ta ta all tight.
Da-da-da, untied.
자, 인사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비비지입니다.
안녕하세요, 비비지입니다.
자, 개인 인사드릴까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엄지예요.
와.
안녕하세요, 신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은하입니다.
자, 이번 활동에 제가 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반장이 됐거든요. 그래서 막중한 임무를 가지고 오늘 좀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저희 새로운 앨범으로 만나는 게 거의 일 년 만이에요. 그쵸? 네, 작년에 그 위치는 조금 다르지만 작년에도 한강에서 게릴라 공연을 하면서 앨범의 시작을 열었는데 오늘도 이렇게 한강에서 또 여러분과 어, 너무 추울 것 같아가지고 좀 미안은 하지만 그래도 많은 다양하게 어, 분들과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무대를 하게 됐고요. 근데 작년보다 정말 많이 와주셨어요. 그래서
그러니까요.
그리고 또 작년보다 이런 시야도 좀 더 넓은 것 같고요. 저희가 빨리 이번
맞아요.
작년보다 시야가 괜찮죠?
네, 그 펜스도 없고.
안 썰어도 되잖아.
맞아, 맞아.
그쵸?
진짜 저 그 갖고 올 뻔했는데.
그러니까.
음.
저희가, 어, 오늘 빨리 더 무대를 뜨겁게 달굴 테니까 기다리신 보람 있게 재밌는 무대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정말로 다행히 진짜 생각보다 안 추운 것 같아요. 근데 우리 나비들은 계속 오래 앉아 계셔가지고 괜찮아요?
맞아. 괜찮아요?
어, 어, 감사합니다. 어, 오늘 끝나고 나서는 진짜 따끈한 물 드시고 따뜻하게 쉬시길 바랍니다.
그, 맞아요. 따뜻하게. 그래서 저희, 저희 의상도 되게 많이 걱정해 주셨는데 저희가 털들을 달고 왔는데 그 어쩌다 보니까 전 사라졌어요.
음. <laughs> 그러니까요.
그렇네요.
중간에 뭐 던지시던데요?
아 이게 그 털이 너무 많이 날려서 제가 노래를 부를 수가 없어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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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귀가 여기가 좀 <laughs>
아 귀가 안, 안, 안 됐어요?
아, 네, 안 돼요.
<laughs> 제 귀가 좀 안 돼 보이긴 괜찮아요.
<laughs> 네, 첫 곡으로 Untie 들으셨고요.
네.
저희 비비지의 멋진 퍼포먼스를 보여드릴 수 있는 곡이었습니다. 어떠셨나요?
저희가 또 이거는 작년에 발매했던 벌서스의 수록곡이었는데 퍼포먼스 비디오로 또 많은 사랑을 받아서 얼마 전에 천만 뷰가 또 훌쩍 넘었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 열심히 준비한 보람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오늘 또 처음 무대를 이렇게 멋지게 열 수 있어서 참 다행이었습니다.
와,
그리고 사실 오늘 special stage 하이라이트는 뒤에 준비가 되어 있잖아요.
네, 맞아요. 오늘 무대의 하이라이트는 저희 뭐야, 약 한 시간 반 전에 나온 저희의 신곡 Shit! 네, 신곡 무대를 처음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왔는데 여러분 끝까지 함께 즐기실 준비 되셨죠?
네. 자, 그럼 일단 분위기가 좀 신나는 것 같으니까 이 분위기를 이어서 저희가 다음 곡으로는 밥밥을 들려드리겠습니다.
Don't you feel this 리듬에 맡겨 네 시선이 멈춘 this 오묘해진 빛에 더 끌려 Baby 멈추지 않을래. 내 맘을 거칠게 뒤흔든 music. Let go, let's go. 그 위를 아슬이 moving. Check this stereo. 다 같이! Just feel the music, pop, pop, dance right. 빠르게 뛰는 my heart. 이제는 잡아, pop, pop. Just feel the music, pop, pop tonight. 너만이 빛나 so shine. 터진 듯한 내 심장이 이 순간 까만 눈동자로 주고받는 feeling. 너의 부딪히는 감정 속에 feel so high. So poppin', we poppin', my baby. Yeah.
야!
숨이 더 다가올 때 빨라지는 groove. 눈마저 핑 돌고 짙어져가는 blue. 더 높이 올려 tension all day 밤이 새도록. Just wanna keep dancing. 이 밤에 깊숙이 뒤흔든 music. Let's go, let's go. 그 속을 아찔한 moving. 몸을 맡기고 이게 분위기 따라 pop, pop. Just feel the music, pop, pop, dance right. 빠르게 뛰는 my heart. 이제는 잡아, pop, pop. Just feel the music, pop, pop tonight. 너만이 빛나 so shine. 터진 듯한 내 심장이 이 순간 까만 눈동자로 주고받는 feeling. 너의 부딪히는 감정 속에 feel so high. So poppin', we poppin',
My baby. Tonight we poppin', we poppin'. Ooh, tonight we poppin', we poppin', yeah. Oh, 잠시 템포를 늦춰도 멈추지 말아줘.
아이, 좋다. 오.
자, 두 번째로 저희 밥밥 들려드리겠, 들려드렸습니다.
<laughs>
<laughs> 이번 곡 소개는 신비 씨가 한번 간략하게 해줄까요?
네, 이번에 들려드린 곡은 저희 비비지의 데뷔 앨범 타이틀곡이었던 밥밥이라는 노래인데요. 어, 저희가 이, 이 노래를 처음에 받았을 때 저희 비비지한테 굉장히 잘 맞는 노래다라고 생각했는데 뭔가 이젠 좀 더 다채로운 노래들을 저희가 하게 됐잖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정말.
어떠세요, 여러분? 계속, 계속 다채로운 모습을 보여주는 비비지 어떠십니까?
<laughs> 진짜.
아, 저?
비비드 데이즈 이름에 맞게 정말 다채로운 색깔을 <laughs> 보여드리고 있는데 어, 오늘 또 이따가 보여드릴 무대 정말 정말 다채로울 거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맞아요.
저는 방금 밥밥을 하면서 아, 이렇게 셀리 넣길 잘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왜냐면은 사실 저희가 오늘 처음 공개 날이라서 그리고 야외에서 하는 거라 가지고 몸도 그렇고 조금 굳어 있거든요.
<laughs>
근데 지금 두 곡을 연달아 하면서 Untie로 몸을 좀 깨우고 밥밥으로 이 신나는 느낌을 좀 깨운 것 같아가지고 뒤에 무대들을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양 옆에 분들도 잘 보이세요? 저희가 시선을 많이 못 마주쳐가지고.
맞아.
그러니까요. 이거 스피커 때문에 잘 안 보이시죠? 스피커인가?
스피커 부실까요?
어떻게 스피커 치울까요?
아, 이번에는 스피커예요?
육성, 육성 그 콘서트.
어.
<laughs>
맞아요. 아, 근데 이게 또 저희가 게릴라 공연은 또 이제 다음 무대들이 빨리빨리 좀 이어져야
맞아요.
저
보시는 분들도 재밌고 하니까 이 분위기를 좀 더 핫하게 만들어줄 노래를 우리 은하 언니가 소개를 해줄 건데요.
지체되지 않고.
제가요?
네.
네, 정말 감사하게도 올 한 해 그리고 어, 지금까지도 정말 많은 사랑을 받은 노래인데요. 바로 생각나는 곡 있으신가요?
오!
네, 바로 매니악입니다. 여러분 같이 즐겨볼까요?
네, 그럼 매니악 들려드리겠습니다.
힘껏 내팽개친 roses 말론 안 통하지. 역시 어쩜 이리 안 변해.
인정 같은 소린 듣고 있던 말 속에 내고 있는 심도 out of space. 얼룩지는 red carpet 그렇게 또 fade away. 지워줘 sad face 끝까지 신경 쓰여.
This love is maniac, maniac, maniac. But I can't kill it, kill it, kill it.
사랑 말고 다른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멜로. It's a maniac, maniac, maniac.
자극적인 끌림, 잔인해진 얼굴, 지겨운 love, yeah.
가잖아 지워진 거야. 얼음처럼 날 선을 부서질 듯 던져봐. 심장을 푹 찌르고 또 melting. 완벽하게 클리셰 웃기지도 않은 걸 갈피 없이 뒤집히는 madness.
답이 없는 zero-sum game. 뭐가 문제였던 건데 결국 또 미뤄지네. 이것도 재수야 perfect.
This love is maniac, maniac, maniac. But I can't kill it, kill it, kill it. 사랑 말고 다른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멜로. It's maniac, maniac.
크리스탈처럼 조각난 light. 내들이는 moment bloody true. 지겨져 murderous 결국 벗어던진 mask. What you Wanna do. This life is maniac, maniac, maniac. And I will kill with it, kill with it, kill with it. 근데 너 넘어져도 이할 수 없는 멜로. It's maniac, maniac, maniac. Ooh, ooh, ooh. 화려한 이 tragic. 이건 사랑 magic. 영원을 지나게. Yeah. 솔직하자 우리 우리는 죽인 거야. Never ever. It's going down, it's going down, it's going down. Maniac, yeah, yeah.
네, 매니악까지 들려드렸는데요. 다들 어떠셨나요? 즐겁게 보고 계세요?
네.
하, 이제
<laughs> 야, 좀만 늦게 해봐.
아니 이게 저희가 매니악을 이번에 다들 Untie랑 매니악 그리고 Shit 안무를 카니가 해주신 거 다들 아시죠?
네네네.
<laughs> 근데 오늘 게릴라를 앞두고 저희가 Untie부터 매니악까지 완전 이렇게 기강을 한번 잡고 왔거든요. <laughs> 그래서 더 멋지게 이렇게 춤추려고 하니까 저희가 굉장히 힘이 드네요. 카니 thank you, love you.
You love you. 카니 어딨지?
카니 어딨지?
아, 어딘가 있어요. 지금 들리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여기 어딘가에 카니가 있습니다.
아, 자, 여러분 이제 다음 무대를 드디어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요. 다들 기대되시나요? 아, 뮤직비디오는 사실 한 1시간 반 전쯤에 떴어요. 그쵸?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어떤 무대인지 아직 좀 가늠이 잘 안 가잖아요. 그쵸? 어머, 이거를 왜?
네?
어? 아!
이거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laughs> 아, 저
아,
아, 은하 씨 좀 쉬고
지금 곡인 줄 알았어요.
아 잠시만.
싶구나.
아 진짜 은하 씨?
아, 네, 저는 완전 마지막 마지막인 줄 알았는데 아니군요.
예, 예. 아, 언니가 방금 그 쉿 무대 안 보여주려고 그래가지고.
<laughs> 아, 제가 실 skip하려 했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예.
아, 저희가 지금 보여드릴 무대는 바로바로 방금 전에 공개된 따끈따끈한 앨범의 타이틀곡 함성을 다 지르신 거 맞나요? <laughs> 네, 타이틀곡 Shit을 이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